오십사 번은 간만에 약간 어려운 문제 나왔어요. 오십사 번까지 풀면 열 문제 남는 거 알고 계시죠? 오십사 번 그림과 같이 물체가 높이 H인 곳에서 가만히 출발하여 마찰이 없는 면을 따라 높이 이에이치인 곳에 도달한다. H에서 출발했어요. 근데 이에이치까지 올라갔대요. 상식적으로 그냥은 올라갈 수 없죠.
네.
그래서 외력이 지금 가해진 겁니다. 수평면 구간 A와 B를 지나는 도중에 각각 운동 방향으로 크기가, 크기가 같은 힘, 밑줄. 크기가 같은 힘 F를 같은 시간 동안 받는다. 여기가 중요한 거야. 같은 시간 동안. 높이가 이에이치인 곳에 도달하였을 때 물체의 속력은 영이다. 정지하였군요. A에서 F가 물체의 한 일을 더블유에이, B에서 F가 물체의 한 일을 더블유비라고 할 때 더블유에이분의 더블유비는 얼마가 나오는가? 무엇을 사용해야 될까요? 더블유에이 대 더블유비.
에프에스
에프에스를 사용하는 게 좋을까?
델타 K
에프에스를 사용할 수도 있고 델타 K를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문제는 델타 K를 사용하는 게 더 쉬워요. 아 근데 아 그렇게는 안 풀어봤어요. 에스에이에스피로는 제가 안 풀어봤어요. 그럼 이제 이 문제를 편하게 풀기, 풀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A 구간 시작점에서의 속력을 브이 원, A 구간 끝나는 지점에서의 속력을 브이 투라고 할게요. 그 다음에 올라가서 B 구간 시작할 때의 속력을 브이 쓰리라고 했고 B 구간이 끝날 때의 속력을 과연 뭐라고 할 것인가?
V
과연 미지수 브이 포라고 한 개를 더 넣어야 될까?
쓰리
브이 쓰리는 아니죠. B 구간에서도 힘 F를 받아서 일을 했기 때문에 운동에너지 분명히 증가했겠지. 얼만큼 증가했을 거야? 얼만큼 증가해서 이 끝나는 구간의 속력이 과연 뭘까?
가속도.
잘 봐봐. A 구간 시작하기 전에 얘를 질량을 M이라고 한다면 처음에 가지고 있던 에너지는 엠지에이치야. 맞죠?
예.
역학적 에너지. 이 엠지에이치만큼의 역학적 에너지가 전부 다 운동 에너지로 바뀌었어. 근데 이 B 구간에서 여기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높이가 H죠.
네.
거꾸로 R에서 출발할 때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야 여기서 딱 정지해서 엠지에이치만큼 이 여기 이 기준점에서부터 엠지에이치만 가질까?
브이원 브이원
그래서 여기서의 속력이 브이 원이야.
V
미지수를 한 개 줄여야 돼. 됐죠? 잠시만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어... 제가 이 문제 풀다가 산으로 간 적이 있어가지고요. 음, 이걸로 풀어야 될 것 같아요. 어? 이거 얼마 어려 안 어렵네? 자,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힌트가 아까 밑줄 그은 거, 크기가 같은 힘 F를 같은 시간 동안 받는다라고 했어. 힘과 시간이야. 얘도 같고 얘도 같아. 뭐랑 똑같아? 딱 보자마자 떠오르는 거.
P
힘, 시간 나왔으면 떠오르는 거는 세 글자
충격?
충격량이 나와야죠. 힘과 시간이 나왔으면. F 곱하기 T는 충격량인데 얘가 뭐랑 같아요?
P 델타
델타 P, 운동량의 변화량 것 같아요. A 구간이나 B 구간이나 F 곱하기 T가 똑같기 때문에 A 구간에서의 델타 P는 질량을 그냥 일이라고 해버리자. 질량 중요하지 않죠. 그죠? 그러면 델타 P는 브이 투 마이너스 브이 원이 되겠죠. B 구간에서 델타 B, 피비는 브이 원 빼기 브이 쓰리가 되는데 얘네가 서로 같아요. 그럼 관계식을 만들면 V, 이씨 뭐야? 브이 투 플러스 브이 쓰리는 이 브이 원이다 라고 쓸 수 있지. 근데 나는 브이 원을 바꾸고 싶어. 미지수가 많으면 보기 싫으니까. 브이 원에 대한 관계식은 여기에서 찾을 수 있죠. 역학적 에너지 보존. 엠지에이치는 이분의 일 엠 브이 원의 제곱.
음.
브이 원은
E G
이 곱하기 루트 이지에이치다. 까지 바꿔줄게요. 이게 첫 번째고, 그 다음에 문제에서는 더블유에이분의 더블유비, 그렇죠. 결국에는 이제 W를 써, 사용해야 되잖아. 이것도 만들, 써볼게요. 자, 본격적으로 이걸 쓰기 전에 이 운동에서 이 운동을 잘 보면 A가 한 일과 B가 한 일을 이게 전체 알짜 힘이 되죠. 전체 일이 되겠죠. 중력의 한 일을 빼버리고 외력이 한 일을 다 써보면 더블유에이 플러스 더블유비가 나와.
델타 E
외력이 한 일. 이게 드디어 나왔네. 요거네, 요거. 어. 중력에 대한 거 말고 중력 말고 제삼자가 나타나서 힘을 가하거나 땡기거나 아니면 우리는 안, 잘 안 나옵니다만 마찰력 같은 게 나왔을 때 이런 애들이 한 일이 전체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를 가져와요. 그럼 더블유에이 더하기 더블유비가 뭘 가져, 뭐랑 똑같다는 얘기일까? 처음과 끝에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량을 가져와.
영.
근데 봐봐. 처음에는 높이 H에서 출발했어. 근데 마지막 높이가 이에이치야.
네.
그 말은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나 증가했어요?
두 배.
그러니까 증가량이 엠지에이치지.
엠지에이치.
네.
요게 들어가. 요게 하나, 이걸 하나 써먹어야 돼.
어.
음. 근데 이거 꼭 알아뒀으면 좋겠어. 나중에 꼭 적어놔. 제가 프리집을 이건 제대로 안 봤는데 프리집에서는 저걸 썼는지 안 썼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안 썼던 것 같기도 하고. 갑시다. 자, 그러면 더블유에이부터 다시 한번 써봅시다. A 구간에서의 더블유에이, 즉 F가 물체의 한 일 때문에 운동 에너지가 변한다. 맞나요? A 구간에서 어, 알짜힘 한 일이 이거잖아.
맞아요.
중력의, 중력은 이제 운동 방향과 구십 도이기 때문에 지워도 되는 거고. 그러면 쓰면 이분의 일 M의 브이투의 제곱 마이너스 브이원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, 더블유비는 똑같은 형태로 이분의 일 M의 브이원 제곱 마이너스 브이쓰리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어. 두 개 더 합시다. 더블유에이 더하기 더블유비는 엠지에이치 더하고 이분의 일 M 붙고 더, 더하면 브이원, 브이원 없어지고 브이투 제곱 마이너스 브이쓰리의 제곱이다. 플러스 마이너스 인수분해.
플러스 마이너스.
브이투
네, 브이투 플러스 브이쓰리 곱하기 브이투 마이너스 브이쓰리 이렇게 되겠죠.
일 번을 집어넣으면 M 다 지워버릴게요. 이도 넘겨버리고 이지에이치 곱하기 이 곱하기 루트 이지에이치 가로하고 브이투 마이너스 브이쓰리. 결론 브이투 마이너스 브이쓰리는 루트 이분의 지에이치. 됐다. 연립 일 차 방정식. 브이투 마이너스 브이쓰리는 루트 이분의 지에이치, 브이투 플러스 브이쓰리는 이 곱하기 루트 이지에이치. 각각 브이투, 브이쓰리를 구할 수 있겠죠.
네.
음. 계산합시다. 더하고 빼고 하면 되겠네.
그러면
그러면
V E
잘라서 브이투는 얘를 계산하기 쉽게 이분의 지에이치 형태로 바꿀게요. 그 다음에 이 그대로 쓰고 이분의 지에이치가 되려면
이 나와야 나와요.
이가 나오면 되나?
네.
아, 그러네요. 사 곱하기 이분의 지에이치네.
삼
더하면 오니까 이분의 오, 이분의 지에이치 맞죠? 브이쓰리는 뭐 당연히 이분의 삼이겠네. 됐습니다. 그럼 이제 다시 얘를, 얘네를 계산할 수 있어요. 더블유에이분의 더블유비를 물어봤기 때문에. 브이투의 제곱은 사분의 이십오에 이분의 지에이치 마이너스 브이원의 제곱은 어딨어?
V 아까 했는데
여기 있네.
E H
이지에이치 빼기 사분의 구 이분의 지에이치 계산
N T H 하면
십육분의 구 엠지에이치, 얘는 십육분의 칠 엠지에이치. 정답은 그래서 더블유에이분의 더블유비는 구분의 칠.
그렇지.
어, 이렇게 풀었어요. 네. 복잡한, 조금 어렵다기보다는 짜증나게 만드는 문제. 네.
전체적인 과정은 이해는 되시죠? 단지 매우 문제를 귀찮게 만들었다 정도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변수를 하나 줄이지 못하면 안 풀려요. 우리가 마지막에 여기서 브이포라고 썼으면 완전 산으로 갔을 거야. 되게 힘들었을 거야. 더 문제가 지저분해지고 풀이 과정이 더 복잡해졌겠죠.
풀 수는 있어요.
풀 수는 있겠지. 왜냐면 브이포에서 이거 뭐 나중에, 나중에 이거랑 또 연립해가지고 아 브이포가 뭐 이거랑 똑같구나 라는 쓸데없는 과정이 한 개 더 들어갔겠죠, 중간에. 결국 브이포는 뭐랑 브이원과 같다 뭐 이런 관계식을 찾아내고 나서 문제를 풀었겠죠. 굉장히 불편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오십사 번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끝. 제요.
네, 그래요.